마태복음 18장 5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니라. 실족하게 하는 일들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화가 있도다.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실족하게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도다. 만일 네 손이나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내 버리라. 장애인이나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과 두 발을 가지고 영원한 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어 내 버리라. 한 눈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를 사랑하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복된 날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좋은 날 하나님 믿고 의지하여 새벽을 깨우는 여러분에게 만나주시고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넘쳐나 은혜의 날, 복의 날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은 작은 자도 귀하게 여기십니다. 예수님은 작은 자도 귀하게 여기십니다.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제자들 가운데 이제 천국에서 누가 크냐, 아니 제자들 가운데 누가 크냐는 다툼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에게 천국에서는 누가 크냐라고 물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누구든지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는 큰 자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그러고 보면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에서의 모습, 우리가 추구하는 모습과 또 천국에서의 모습이 다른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어떻게 되기를 원하십니까? 더 높아지기를 원합니다. 더 큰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서로 시기하고 질투하고 미워하고, 그래서 내 위에 있는 사람들 어떻게 해서든지 끌어내리려 하고, 또 내 밑에 있는 사람은 또 더 나보다 더 크지 못하도록 짓밟고, 그것이 우리들의 모습이라고 한다면은 우리의 모습은 천국에서 큰 자가 아니라 낮은 자가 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스스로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고 스스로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진다고 예수님 말씀하셨고요. 또 예수님도 어떻게 해요? 낮은 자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고 낮은 자의 모습으로 섬겨 주셨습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 한다면서도 왜 이러한 예수님을 만나지 못할까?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고 예수님을 따른다고 하면서도 왜 예수님을 만나지 못할까? 다른 것 때문이 아닐 거예요. 있고자 하는 데가 다른 거예요. 예수님은 어디에 계신다고요? 예수님은 낮은 데 계신다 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꾸 높아지려고 하니까요. 어떻게 될까요? 예수님은 낮은 곳에 계신데 우리 자꾸 위로 올라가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예수님을 만날 수가 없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우리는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이 어린 아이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셔요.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다라고 말씀하시고, 이제 이 어린아이를 연결고리로 해서 한 가지 사실을 더 말씀해 주십니다. 사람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사회적으로 좀 유명한 사람, 나보다 더 많이 가진 사람들을 만나기를 좋아합니다. 그렇게 함으로 어떻게 될까요? 자기를 내가 나보다 좀 지위가 있는 사람하고 만나면은 나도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른 사람에게 그렇게 비춰지기를 원합니다. 그러다 보니 어떻게 될까요? 조금 유명한 사람, 좀 더 많이 배운 사람, 좀 더 많이 가진 사람, 나보다 더 나은 사람을 사귀려고 하고, 그래서 어떻게 그 사람들과 함께 하는 것이 자신이 높아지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자꾸 그런 사람들하고 만나다 보니 어떻게 될까요? 내가 어떻게 보면 힘든 거예요. 왜? 내가 그 사람하고 맞추려 하니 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어요? 예수님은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이었던 사두개인, 바리새인, 또 서기관, 장로들, 그런 사람들과 만나서 교제하는 것보다는요, 어떻게 해요? 누구하고요? 세리와 죄인들의 친구로 함께 계셨습니다. 예수님 함께하는 사람, 예수님 만나는 사람 누구요? 세리와 죄인들. 여기서 죄인들이라는 건 물론 죄를 지은 사람이겠지만은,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린 종교 지도자들이 가까이 하지 않는 사람들, 우리 보통 사람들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돼요? 그 사람들을 만나니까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 향해서 저는 죄인과 세리의 친구다라고 조롱하기도 했습니다. 오늘 예수님 만나는 사람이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너희가 어린아이를 영접하는 것. 그래서 어린아이 하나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영접하면은 그것은 누구를 영접하는 것이라고요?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 어린아이가 어떤 사람입니까? 가진 것 없고요. 사람들에게 어떤 말을 해도요, 무시되는 경우가 다반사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요, 이런 어린 아이를 영접하는 것이, 내 이름으로 영접하면은 그거 누구로 영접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고요. 또 마태복음 10장 42절을 보면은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십니다. 작은 자, 별거 아닌 자, 별 볼일 없는 사람들에게 잘 대해주는 것, 그것에 대한 보상을 잃지 않겠다. 예수님께서 갚아주시겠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요, 이렇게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지 못하고 무시되는 사람일지라도 예수님은 그들을 귀하게 보십니다. 18장 6절을 보면은 누구든지 나를 믿는 <clears throat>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낫다라고 말씀하세요. 작은 아이, 별거 아닌 사람, 무시돼도 되는 사람 같은 그 사람들을 어떻게 해요? 실족하게 하면은, 실족하게 한다는 것은 무엇인가에 걸려 넘어지게 하거나 죄를 짓게 하는 것을 말합니다.
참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실족하게 하는 것, 오늘 예수님 말씀하시기를요, 7절 말씀에 보면 실족하게 하는 일들이 있으므로 말미암아 세상에 화가 있도다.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실족하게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 우리의 사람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인정하십니다. 실족하게 할 수 있다. 그러나 어떻다고요? 그 사람에게 실족시키는 다른 사람을 실족하게 하는 사람에게는 화가 있다라고 말씀하셔요. 그래서 사람이 범죄하는 것이, 그래서 사람에게 죄를 짓게 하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 일인지 오늘 본문에서는요 이렇게 말씀하셔요. 8절 9절을 보면은 만일 네 손이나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 내 버리라. 장애인이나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과 두 발을 가지고 영원한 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어 내 버리라. 한 눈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라고 말씀하셔요. 사람들은 자기를 어떻게 해서든지 다른 사람에서 자기를 드러내고 싶어 합니다. 그러다 보면 어떻게 될까요? 자, 요즘에 뭐 예전 옛날에 나온 자기 PR 시대라고요. 자기를 어떻게 해서든지 나타내 보이고자 합니다. 그래서 그런 방법 중에 하나가 자기보다 많이 가진 사람, 큰 사람 앞에서 어떻게 자신 그 사람과 함께하는 것이 자기를 높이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어질까요? 자기보다 많거나 큰 것을 가진 사람 앞에서는 어떻게 해서든지 자기를 낮추며 그 사람과 함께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자기보다 적거나 작은 것을 가진 사람 앞에서는 자신을 높이기를 좋아합니다. 그러다 보니 작은 사람들 무시되기 쉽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런 작은 자에게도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들을 귀하게 보십니다. 그들을 섬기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래서 어떻게 해요? 예수님 앞으로 나오는 사람들 모두 다 없는 자였고 가진 것이 없는 그런 무시되는 그런 사람들이었지만 예수님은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고 그들을 도와주기를 기뻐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예수님이 귀하게 보시는 것, 우리도 귀하게 봐야 되겠죠.
예수님이 소중하게 여긴다면 우리도 소중하게 여겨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소중하게 여기신다면은 다른 사람 역시 소중하게 여기십니다. 나를 귀하게 여기시는 것 같이 다른 사람도 귀하게 여기십니다. 오늘 그것처럼 오늘 예수님이 귀하게 보고 계시는 사람, 그 사람들을 우리도 귀하게 여겨야 합니다. 오늘 내가 주님 앞에서 주님의 크신 사랑 받고 있는 은혜의 사람이라고 한다면은 다른 사람도 어떻게 될까요? 함께 믿음 생활하고 있는 다른 사람도 주님께서 귀하게 보고 계시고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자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인정하면서 주님이 사랑하시는 자, 나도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귀하게 보시는 자, 나도 귀하게 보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나를 통해서 정말 주님의 모습이, 주님의 그 사랑이 나타나고 증거되어주는 복된 삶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